여 앉아라.
텔레토비. 텔레토비. 친구들. 아, 놀이 할래.
돌지 마라, 어지럽다.
알았어요. 싫어, 싫어. 싫어. 엄마, 근데 어디 있을 건데요? 빨리 와요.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그 꼬랑지 잡으면 떨어지는데 나다나.
괜찮아요. 원래 꼬랑지 잡은 거.
그 떨어지면 못 써. 그거 잡지 마. 떨어져가 엄마 키웠단 말이야. 그러면 그런가 이지 뭐 괜찮게 뭐 괜찮지. 물어 뜯게 하지 마라잉. 물어 뜯으면 못 쓴다잉.
들어라, 들어라, 들어라.
TV.
보라돌이.
유미.
유미.
나나. 뽕, 뽕, 뽕. 띵띵.
싫어. 오지. 에이, 똥개. 똥개. 똥개 싫어. 똥개 싫어.
거꾸로 텔레토비.
똥개 싫어. 지 이름이 똥개인 줄 아는 거야. <laughs> 똥개 싫어. 그럼 어제. 전화다.
똥개 싫어.
똥개 싫어. 똥개 싫어.
똥개 싫어. 똥개 싫어.
왜 그따다 집어 던지는 엄마 다리에.
똥개 싫어, 싫어, 싫어. 똥개 싫어. 똥개 싫어.
엄마 강아지도 찍어. 엄마야.
강아지도 찍어.
그쪽으로 가야지. 거기서 불러야지. 이쪽으로는 안 되잖아. 똥개 싫어.
똥개 싫어.
똥개 싫어.
똥개 싫어.
똥개 싫어.
똥개 싫어.
여기. 안 되지.
응.
양파래.
난리야. 저 떨어져.
너 찍고 있어.
똥개 싫어. 똥개 싫어. 똥개 싫어. 똥개 싫어. 똥개 싫어. 너무 가까이 왔다 뒤로 좀 가. 똥개 싫어. 똥개 싫어.
아야야야.
똥 깨시롱.
똥개 싫어.
하늘나라 하늘나라.
40분이다 나더란다 가라. 양말 신고.
네.
엄마 나는요?
윗도리 입고. 네 말을 왜 그래? 저쪽으로 앉아. 좀비.
싫어. 잘 있어. 엄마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양말도 안 신고 가냐?
양말을 다리를 싫어서 그런 거예요.
이놈 자식도 학교 가가 싫어 생각나 공부 제대로 하겠나요? 딱 엉뚱한 생각 딱 말고 공부 딱 열심히 해. 알았나? 조나단 공부하는데 딴 생각하고 정신 팔고 있으면 딱 갖다 내버린다.
네. 네.
공부를 착실히 잘하고 말 잘 듣고 이래야 딱 시로 키우지.
아이, 따라와, 이. 왜 따라와, 이.
네가 양말을 들고 올상이 장난치는 줄 알고 그런다. 이거 앉아.
아니, 내 양말, 내 양말.
야, 야, 야!
내 양말, 내 양말이야.
빨리 신어. 그러니까 니가 들고 흔들어 상계를 장난치는 줄 알고 그런다 이가.
아이들.
입이 귀에가 뭐?
내가 학도기 한 장 줄까? 학도기 한 장.
그런 거 안 좋아해.
아이씨. 계속.
학교 한 장가.
야.
그런 거 싫어한다니까. 니나 좋지 뭐 걔가 그런 거 좋아할까 봐.
자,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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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뭐는데요? 그럼 놔두잖아요. 가만히 있어, 그래. 그래야지 가만히 있지.
나한테 줘.
야, 왜 학도기 안 먹어?
빨리 가라.
놔둬, 그거. 응?
야, 아,
싫어. 똥개 싫어.
아, 그거 줘.
똥개 싫어.
아, 싫어하는데 줘라. 저 가지고 놀게.
아야.
똥개 싫어. 어디가? 똥개 싫어.
야, 야, 여기,
똥개 싫어. 똥개 싫어.
여기.
똥개 싫어.
징그.
아다나 물 못 질라고 자꾸 그러지.
네. 알았어요.
와,
좋은 별 이제 장난치려고 저거.
뭐야? 뭐야? 응?
넌 은별아, 그럼 팔 그래 있으면 장난치는다고 팍 깨문대.
하이! 써니 써니 하리 하리.
은별아, 은별아, 문 잠가라.
네.
신발 주머니 챙기고 모자 쓰고.
모자 쓰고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안 돼, 귀여워.
모자 썼나?
아니요.
엄마, 근데 엄마한테요. 나갈게요.
네 윗도리 입으라 했는데 추운데 그래 그냥 가나? 콧물 질질 흘리면서.
윗도리.
가, 가. 네.
아, 시끄러.
공, 공이네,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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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 공, 공. 공, 공, 공. 공.
쫓아내야죠. 그죠?
엄마!
와.
강아지가 나가면 엄마한테 일릴게요.
들어가, 들어가. 그렇게 해야지. 뭐 일러기 뭐 일러. 네가 딱 들라야지. 밖에 못 나가게 해야지. 실물 개가 못 나가게 해야지.
에휴.
오빠 빨리 나가. 오빠 빨리 나가야 된다. 오빠 빨리 나가야 된다.
빨리 안 나와도 된다.
안 돼, 그럼 싫어 나가.
놀래키면 된다. 그러면
공부할 때는 공부하는 거 딱 신경 쓰고 시루는 딱 잊어먹고 알았나? 조나단.
네?
뭐 준비물 잊어먹은 거 없나? 알림장 같은 거.
없어요.
알림장 그 어제 선생님 안 보여드린 거 오늘 딱 보여드리라.
네.
잊어먹지 말고.
빨리 가.
알림장부터 딱 선생님 드려 알았나?
네. 됐다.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싫어. 싫어. 돈 갖고 놀자. 안아줄래.
저쪽에서 아나 시루 불러라 그랬어.
싫어. 싫어. 이 싫어.
뭐 이시루야. <laughs>
이 싫어. 이 싫어. 이 싫어. 라고 지었거든. 그래서 이 싫어야. 앉아. 앉아. 아, 도망친다.
손 해봐라, 손 해봐라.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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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줘봐.
시루 손 해봐.
보라돌이 그렇게 좋냐? 아씨,
꽁지를 갖고 네가 이렇게 오라 그렇게 해봐. 요만큼 왔어, 요만큼 왔어. 장난치는 줄 알고.
그 앉아서 하지 도망가노? 겁나나? 아직도 겁나나, 싫어? 싫어. 은별이가 니 겁나?
엄마, 야, 다 뺐다.
싫어. 싫어.
엄마, 이거 어떡해. 엄마, 엄마.
이지 마라. 가만 앉아라. 앉아, 그.
개.
그 앉아라, 저기.
아, 너 거 아니야, 이거.
저쪽에 앉아.
야, 내 거야. 오빠 거란 말이야, 우리 오빠 거. 엄마, 이거 자꾸 뺏어야. 엄마, 이 약 자꾸 뺏어.
그 앉아라. 김자리 딱 앉아.
자꾸 뺏어, 엄마. 엄마 자꾸 뺏었는데 어떡하지? 야, 이거야. 아이, 다 나와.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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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마가 저 치워놔. 가시나 약을 마루 들고 높은 땅 올려놔. 약을 마루 꺼내어놔. 쓸데없는 건드리고 난리야, 가시나 그냥. 약 미친 지란도 꺼내어놔.
야,
쓸데없는 소리에 샀지마. 약을 마루 모아 자꾸. 오빠 약 마루 건드렸노? 오빠 약 마루 건드렸어. 마루 건드리고 약을 더 터져 나오게 만들고 그래. 그럴 생각이 없나 니나? 똥개 저리 가라. 똥개 싫어. 똥개 싫어. 저쪽에 가 앉아, 은별이. 저쪽에 가 앉아. 그 앉아. 똥개 싫어. 똥개 싫어. 어디 갔노? 불러봐라.
은별이 윗도리 입으러 앉아. 어른 집 가게. 똥개 싫어. 양말부터 신고.
개이가 정말 정말 답답하다. 어떤 다른
똥개 싫어. 똥개 싫어. 똥개 싫어.
왜 그러는 얘 많이 먹고 싶은가 봐. 응. 근데 진짜로요, 먹지는 않지요. 진짜 먹지 않지요. 진짜. 진짜 먹지 않지요.
또 양말은 또 되게 좋아하더래.
응?
양말도 되게 좋아해. 양말 꺼내니까 뭐 장난친 줄 알고.
뚜비 양말. 엄마, 뚜비 양말. 뚜비 양말. 엄마, 뚜비 양말. 응? 뚜비. 뚜비 양말.
뭐가?
뚜비 양말.
그게 뚜비 양말이야?
응, 뚜비 양말.
색깔. 똥개 싫어. 똥개 싫어 왔나? 똥개. 똥개, 똥개인 줄 아는 모양이지? 똥개, 그뭐다 오늘 보이. 똥개 싫어.
옷이 되게
코 훌쩍훌쩍 해살래?
엄마,
훌쩍훌쩍 하지 말고 탱 풀어라. 그런 식으로 풀어가 안 된다. 다시 탱 풀어.
잘해라, 끊어진다. 좀 이따가. 한 5분 있다가 돼. 우리 커벌레는.
컵 안 내, 겁내. 아니, 왜 겁내는지 알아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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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laughs>
손 입에 넣지 마라, 은별이 절대로. 알았지? 너 손 입에 넣으면 안 돼.
개입해요?
네가 네 손가락을 손 입에 넣지 마라 말이야. 개 만지고 그랬기 때문에. 알겠나? 네 손가락 입에 넣지 마라 말 절대. 알았나? 병 걸려.
네.
말귀를 못 알아들어. 개돼지다 이거. 싫어.
시로, 시로, 로, 로.
싫어.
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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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로예요. 시로, 싫어.
아이, 떡시루야. 떡시루. 시루. 성은 떡시고 이름은 시루고. 알겠나? 떡시루. 시루. <laughs> 떡시루. <laughs> 불러볼래? 시루 그럼 오는가? 시루 그럼 오는가?
싫어, 싫어. 엄마한테 가봐. 싫어, 엄마한테 가봐. 싫어, 싫어, 엄마한테 가봐. 싫어, 엄마한테 가봐. 싫어, 엄마한테 가봐.
이제 한번 안아줘봐라.
싫어.
네 옆에 좋다고 하는데. 겁나나? 왜? 안 안고 싶어? 똥개라서 싫어?
아니, 얘가 싫어해, 안
그럼. 네가 앉는 거 싫어해? 싫어. 왜 은별이 앉는 거 싫어하노? 안아, 안아. 안겨봐, 가서. 응? 안고 싶다는데 왜? 왜 좀 안기지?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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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노는, 노는 게 재밌어서 그래요.
장난치지 마.
엄마, 깡통 소리, 엄마, 깡통 소리 난다.
싫어, 싫어.
엄마, 근데 젖 있어? 저 있다, 젖 봤다, 젖.
쑥놈인데 저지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인자는 가고 나면 니는 이제 <laughs> 묶여져 있어야 돼. 안에 집어넣어 버릴 거야. 알겠나? 욕실에. 싫어. 너 욕실로 갈 거야 이제. 은별이 가고 나면 알아. 아파.
엄마, 발 깨물었어?
싫어, 싫어.
엄마, 발 깨물었어? 이렇게.
싫어, 싫어,
<laughs> 안 할래.
싫어.
<laughs>
안아봐라. 좋다고 이쁘구만.
어때?
싫어.
잠자고 싶은가 봐. 잠자고 싶으면 잠자. 아야야!
이제 가야 할 시간이다, 은별아. 싫어. 싫어. 뒤에 가, 저가. 공 가져와, 공. 공 갖고 와.
안 가. 엄마 왜 그래? 왜 그래?
귀찮게 하지 말라고 그러겠지 뭐. 야술장이.
악어 때가 나올까?
다리가 짧으니까 그렇지. 그래서 자기가
사랑하기
순돌이는 하나를 가르쳐주면 너를 아는구나. 지금이라도 내가 있어. 순돌이가 정말 같이 누나가 문제 한번 내볼게. 지금부터 순돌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야,
그렇습니다. 오늘은 다리가 짧은 악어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핑크랑 잡아. 자, 우리의 재밌는 악어, 달려라 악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먼저 달걀판 있잖아요. 달걀판이 이렇게 고요. 이렇게 맞춰준 다음에.